네, 이 친구는 초등학교 6학년이고 우리 예빈 양은 중학교 2학년인데 어떻게 남매가 노래를 잘하는지 어머니 아버지는 노래를 또 전혀 못한대요. 뭐 돌연변이지 돌연변이. 그래서 이번에 동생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박효진 군 나오세요, 나오세요. 일단 예, 박효진 군은 초등학교 6학년인데 잘생겼어요? 네, 자기 인사만 하세요. 자기 인사. 예, 인사만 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은하초등학교 6학년 박효진입니다.
은하면에서 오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. 은하면. 네, 은하면. 아, 저기 있네요. 은하면에서 아주 훌륭한 가수가 앞으로 태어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많이 도와주시고. 아니, 무슨 노래로 저 인기상 받았어요?
막걸리 한 잔이랑 네.
막걸리 한 잔. 막걸리 드셔봤어요?
아니요.
안 들어봤는데 그 감정은 어떻게 나오는 거야?
뭐 유튜브 보다가
유튜브 보고 아, 이렇게 부르는 게 따라하면 되겠구나.
네.
아버지가 혹시 막걸리 심부름 안 시켰어요? 안 시켰어요? 아, 이쪽은 또 막걸리 문화가 아니구나. 자, 요번에 그 전국 노래자랑 인기상을 받았는데 이 노래를 막걸리 한 잔으로 받은 거죠?
네.
네, 그걸 한번 여러분 박수와 함께 한번 멋지게 불러주고 앵콜이 나오면 한 곡 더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. 알았죠? 자, 여러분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막걸리 한 잔.
막걸리 한 잔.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턴 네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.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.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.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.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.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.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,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.
자, 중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여기 계신 모든 분들 행복하세요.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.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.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, 따라주던 막걸리 막걸리 한 잔.
네, 함성, 야, 효진 양, 효진군, 앵콜, 앵콜. 아니, 알았어요. 알았어요. 왜냐면은 여기서 앵콜 안 부르면은 문화 수준이 엉망이야, 우리가. 여기에는 무조건 앵콜 나올 줄 알았어요. 근데 본인이 불러놓고 앵콜 나오니까 기분이 어때요?
기분이야 너무 좋죠.
좋죠. <laughs> 그런데 앵콜송을 잘 불러야 돼요.
네.
막걸리 한 잔은 사실 어른들이 좀 부를 때 자기 감정 표현이 되는데 감정이 좋았어요. 예, 혹시 집에서 엄마 아빠 싸운 적 봤어요? 싸우는 거?
아니요.
아니요. 아, 이 집안에는 아주 모범적인 삶을 사는 집안이구나. 자, 두 번째 앵콜송은 무슨 노래 준비했습니까?
창밖의 여자라고.
창밖의 여자, 조용필 씨 노래?
네.
아, 그거를 또 소화가 돼요?
네.
그러면 그거 한번 기대하면서 우리 앵콜송 박수로 크게 성장하라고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창밖의 여자.
창가에 서면 눈물처럼 떠오르는 그대의 인수, 돌아서 눈 감으면 강물이여라 한 줄기 바람 되어 거리에 서면 그대는 가로등 되어 내 곁에 머무네. 누가 사랑을 아름답다 했는가? 누가 사랑을 아름답다 했는가? 차라리 차라리 그대의 흰 손으로 나를 잠들게 하라.
박수 보내주세요. 박수.
누가 사랑을 아름답다 했는가? 누가 사랑을 아름답다 했는가? 차라리 차라리 그대의 손으로 나를 잠들게 하라.
네. 아니, 좀 올라오세요. 무대 좀 올라오세요. 아니, 아는 사이 아니죠? 네. 아닌데 오늘 막 유혹하는 것 같아요. 우리 효진 양을. 일로 와보세요. 저기 잠깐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키가 좀 더 우리 지금 우리 보니까 효진이가 좀 커요. 자꾸 대지 마. 근데 미국에서 오셨어요?
I'm from 미국.
너 영어 할 줄 알아? 거기에 대해서 한마디 해봐.
아니요.
아니, 근데 몇 살이에요?
14살.
너는 몇 살이야?
13살이요.
13살? 연하의 남자네. 근데 아까 노래하는 거 들어보고 마음에 들었어요?
관심 있으면 연락 주세요.
관심 있으면? <laughs> 야, 벌써 전화번호 따네. 아니, 그러니까 지금부터 사귀면은 공부에 지장이 있으니까 한 5년 기다렸다가 연락하시면 안 돼요?
공부 안 해요!
아, 공부 안 한대. 왜? 왜? 춤 앞으로 댄스 퀸으로.
댄스도 안 해요!
춤을 너무 잘 추는데. 그럼 꿈이 뭐예요?
돈 많은 백수.
에? 돈 많은 백수?
예.
<laughs> 아버지 돈 많아요?
아니요.
그럼 돈 많은 백수가 될 수가 없잖아.
로또 and 주식 and 사업.
아, 이게 행운. 박수 한번 주세요. 로또만 꿈꾸는 아가씨, 이건 문제가 있네. 야, 효진아, 사귀지 마라. 로또 <laughs> 꿈꾸기 있다. 난 돈이 많으면 소개해 주려고 그랬어. 자, 우리 효진양에게, 우리 효정훈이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고생했어요. 네. 여기 옆에 춤 한번 출래요? 옆에서, 무대에서. 가만히 있어요. 네. 자, 이번에 또 모실 가수는